우리가 주식시장을 볼 때는 주가지수를 먼저 보게 되죠. 종합주가지수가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대표 지수들이 어떤 흐름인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떤 흐름인지, 이런 뉴스나 또는 이런 이야기, 그것을 토대로 한 분석들을 보면서 예, 주식시장을 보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요, 주식시장 자체를 분석을 할 때 주가지수를 참고하고, 예, 이런 것은 좋지만 실제 주식 투자 성과를 높이는 데 있어서는요, 주가지수에만 초점을 맞추면 예, 투자의 본질을 풀 수가 없습니다. 자, 오히려 BLASH를 만들 수 있는 예, 그 방법을 봐야만 합니다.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요, 요즘 주가지수만 바라보시다 보면 답답하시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오늘 증시 토크를 통해서 작은 힌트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증시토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지수는 우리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을 바라보게 하는 중요한 지표인 것은 맞습니다. 뭐 공중파 뉴스에서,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 혹은 여러 가지 연구 자료, 증권사 리포트 등등 모든 곳에서 주가지수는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아주 중요한 예, 잣대이죠. 자, 그런데 이 주가지수, 예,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주가지수가 뭐 각 나라마다, 그리고 각 나라의 대표 주식시장마다 주가지수가 있습니다만, 거의 대부분요, 시가총액 방식 주가지수를 만들어서 예, 운용, 어, 공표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을 주가지수의 영향력을 크게 반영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시가총액이 낮으면 주가지수의 영향력이 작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주가지수가 시장이다 라고 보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예, 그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학술적인 이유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투자자들이 보고 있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투자론에 관한 교과서에서는요, 이 주가지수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쭉 장황하게 쓰지만, 기승전 예, 주가지수에 그냥 투자해라. 왜? 주식시장은 완전 무결한, 예, 완벽한, 전지전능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 투자자가 그 주식시장을 초월하려고 하는 것은 다 부질없는 일이다. 그래서 이제 주가지수에 투자하라라는 예, 여기 이제 책이 있을 겁니다, 아마. 예, 존 보글이라고 해서 인덱스 펀드 창시자죠. 자, 이분이 인덱스 펀드 만든 이후 시장은요, 전 세계 주식시장은 인덱스 펀드와 이티에프 중심으로 한 주가지수를 추종하는 그러한 투자 전략이 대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이 주가지수의 모순을 간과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지수가 투자론에서는 완벽해야 되는데 모순이 있다 한다면은 이것은요, 한편 우리가 보는 주가지수로 보는 주식시장이 현실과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의미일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주가지수 넘어서 우리가 초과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지수에 어떤 모순이 있는가, 이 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여러 가지 모순들이 있는데요. 제 생각나는 순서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나는 웩더독 현상입니다. 예. 요거 이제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죠. 어, 이제 예전에 보게 되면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파생 상품과 연계돼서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몇 개만 이렇게 가지고 놀면 주가 지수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파생 상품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지수대의 어떤 범위 또는 지수가 어디에 있으면 어떤 파생 상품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수익이 되거나 손실이 되거나 하기 때문에 시가총액 최상위에 있는 종목을 가지고 놀아서 좀 나쁘게 표현하자면 장난질 해가지고 지수를 예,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죠. 뭐 이게 이제 이천 년 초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가지고 웩더독 현상이 자주 벌어져서 그때 당시 뉴스에 자주 나오긴 했습니다. 지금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코스피 시가총액 중에 탑 사에 있는 종목들의 시가총액이 대략 육백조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이 육백조 원 탑 사가요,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이 삼십일 퍼센트나 되고요. 그리고 파생 상품과 연관이 큰 코스피 이백 지수에서는 삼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즉, 코스피 시가총액 탑 사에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논다면은, 예, 이 파생 시장에서 어떤 악의를 가진 플레이어가 본인이 원하는 어떤 수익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요 문제가 또다시 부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웩더독 현상에 의해서 어떤 특정 어떤 아, 나쁜 의도를 가진 예, 플레이어가 시장을 왜곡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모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문제일 수도 있겠는데요. 투자자와 투자자가 느끼는 주식시장에 대한 느낌, 예, 느낌, <laughs> 느껴지는 느낌. 말이 좀 이상한데, 투자자가 느끼는 주식시장과 그리고 주가지수가 보여주는 주식시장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자, 대표적인 사례로 든다면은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이때 당시 대형주 중심의 차별화 장세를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주가지수만 상승하는 이러한 일들이 있다 보니 예, 지수는 상승하는데 여타 종목들은 재미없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한편 주가지수는 재미없었는데 예, 개별 종목들이 재미있게 움직이면서 이천십이 년에서 십육 년 사이에 스몰캡 장세가 만들어진 이러한 이제 실제 시장의 모습과 예, 주가지수가 보여주는 모습의 다른 예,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건 이제 모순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패시브 전략 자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라는 점입니다. 자, 패시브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인덱스, 주가지수를 추종하는 전략이죠. 그래서 앞에서 뭐 투자론이나 뭐 존 보글 같은 대가들은 그냥 주가지수에 투자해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지금 현재 뭐 거대 자금들, 뭐 연기금, 외국인 등등, 예, 패시브 전략으로 예, 자금의 대부분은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어, 과거에 존 보글이 처음 인덱스 펀드를 만들거나 그때 당시 초반에 이제 지수 추종 전략을 만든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을 그렇게 뒤흔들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본인의 매매가 예, 그냥 전지전능하신 시장에 그냥 묻혀가는, 예, 어, 시장, 예, 뭐 주식시장님, 어, 제가 이렇게 움직이지만 저희는 아무 힘이 없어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를 하더라도 뭐 주가를 확 끌어올린다든가 그런 일 없이 그냥 작은, 예, 바다에 모래알 하나 던진 정도의 영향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패시브 전략이 모든 거대 자금의 핵심 전략이다 보니까 이 스스로가 시장이 됐습니다. 예, 이 스스로가 주식시장이 됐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움직일 때마다 주식시장이 난리 난리 나죠. 이게 이해가 가실 수 없는데, 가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아, 딱 이해를 하실 겁니다. 엠에스시아이 이머징 지수 리밸런싱. 예.
요 이슈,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해서 우리나라 증시를 억눌렀던 이슈였죠. 예, 중국 비중 높이고 상대적으로 한국 비중을 낮추면서 결국 한국 증시의 부담 요인이 되었던 이슈였습니다. 이것도 문제였고 이것도 문제였고, 또 한편으로는 패시브 전략을 추구하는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같은 경우 주가지수가 작년에 뭐 삼천, 삼천삼백 이렇게 갈 때 어땠어요? 주식 비중이 너무 과도하다 보니까 주식 비중을 낮추게 되고, 이 과정에서 예, 그야말로 매일매일 수천억의 짱돌 매물을 던지면서 주식시장에 부담을 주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듯 주가지수 자체는 그 스스로 모순을 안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지수를 추종하는 전략을 쓴다, 주가지수만 바라보는 전략을 쓴다, 투자의 본질을 주가지수에만 초점을 둔다 한다면 우리가 오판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자, 우리가 투자의 답을 찾는 데는 주가지수에서 벗어나 다른 관점을 찾아볼 수 있어요. 특히나 주가지수 중에는 진짜 몇십 년 동안 재미없이, 재미없게 흘러간 경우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코스닥 시장 지수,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 전에 비해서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심지어 이천 년 최고점 대비해선 거의 뭐 과하게 표현하자면 아직도 사분의 일 토막이 나 있어요. 이게 지금 로그 차트여서 그렇지, 예, 최고점 대비해서 거의 사분의 일 토막이 아직도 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는 지수를, 지수만 바라보고 투자를 했을 때 과연 답이 있을까요? 이거 이렇게만 투자하면 답이 없을 겁니다. 노답이죠, 노답. 답이 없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지수에만 초점이, 초점을 둘 게 아니고, 예, 어, 다른 방법, 즉, 예, 중요한 투자의 본질을 꺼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BLASH입니다. BLASH는 제 증시 토크에서 종종 이야기 드렸습니다만, buy low and sell high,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예. 이게 이제 좀 멋지게 표현해서 BLASH입니다. Buy low and sell high. 그런데 이게, 어, 뭐 정말 예술적으로 매매하는, 어, 트레이더처럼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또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요런 거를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예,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BLASH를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성과는 장기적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코스닥 지수와 그리고, 어, 몇몇, 예, BLASH를 간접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지표화해서 표시를 했는데요.
자, 가장 대표적으로 써볼 수 있는 게 자산배분 전략이 있겠죠. 예, 자산배분 전략은 단순하게 비율만 맞추는 게 아니고 리밸런싱이라는 액션을 통해서 그 과정에서 간접적인 저가 매수, 간접적인 고가 매도를 반복할 수 있다라는 점 증시토크에서 자주 이야기 드렸습니다. 왜? 증시가 빠졌을 때는 리밸런싱을 하면서 안전자산 일부 빼서 주식자산을 저가에서 일부 사고, 주식이 올랐을 때는 주식자산을 일부 빼서 안전자산으로 일부 돌리기 때문이죠. 간접적인 저가 매수, 고가 매도가 반복이 되게 됩니다. 그 결과 코스닥 지수처럼 진짜 어우, 사람 속만 썩이는 이러한 지수에도 불구하고 자산배분 전략은 장기적으로 어쨌거나 플러스 수익률을 만들었어요. 이런 방법뿐만 아니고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뭐 그 다음 칸에 있는 것은 이제 모멘커, 모멘텀 스코어 방식이라고 해서 모멘텀을 이용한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돌아설 때의 주식 비중을 단계적으로 높여가고, turn down 할 땐 또 주식 비중을 단계적으로 줄이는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추세를 추종하는 그러한 개념이 녹아 있습니다. 근데 요 전략 또한 장기적인 관점에선 예, 그냥 단순하게 지수만 바라보고 투자하는 것보다 높은 성과를 만들었던 것을 볼 수 있죠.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두 가지는 매매 테크닉적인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부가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 셀인메이와 같은 그런 방식으로 해서 뭐 오월에 팔고 십일월에 다시 사고 이런 것도 하나의 예, 투자 연구 방법으로 고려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요건 이제 어떻게 보면 지수단에서의 전략이라고 한다면, 예, 그 외에도 포트폴리오, 주식 포트폴리오 단에서 어, 이게 종목마다의 색깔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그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어, 뭐 더 싸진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담고, 혹은 그 포트폴리오 안에서 비중을 다시 맞추는, 이제 이게 뭐 엄밀하게는 자산 배분 리밸런싱입니다만, 종목 단위에서 비율을 다시 맞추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스무싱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맞춰주고 이런 것만 반복을 하더라도 장기적인 성과를 만들어가는 뭐 효과를 뭐 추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만 바라보고 주식시장을 천수답처럼 그렇게 투자하게 된다면요. 어, 우리가 뭐 좀 재미없는 성과를 만들게 될 겁니다. 예, 그 성과는 그냥 예, 지수를 추종하는 거대 자금, 연기금이나 예, 또는 다른 예, 기관이나 외국인의 그러한 기대 수익률 정도에 불과할 거예요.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BLASH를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강구한다면요, 예, 장기적인 투자 성과를 더 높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방식은요, 개인 투자자는 가능합니다. 개인은 가능. 예. 왜 가능하냐? 가벼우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컴플렉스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아, 이게 뭐 거대 자금이 개인 투자자를 농락해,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데, 뭐 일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개인의 장점은, 예, 시장에 어떠한 충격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매매를 하더라도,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매매를 하더라도 시장에 어떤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구한 방식, 그게 효과가 있다 한다면, 예, 그 투자 방식을 밀어붙여도 누가 뭐 눈치채고 역이용하지도 않고요. 예, 수익률을 꾸준히 만들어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예, 그런 거 없죠. 예, 그래서 잘합니다. 예. <laughs> 아, 씁쓸하지만 예, 그런 게 현실이죠.